안녕하세요. 창호의 정석 선진입니다. 자, 오늘은 이 네 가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꼼꼼하게 현재 이 시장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생각하는 샷시 시장의 점유율. 두 번째, 1군 브랜드, 2군 브랜드, 3군 브랜드가 어떤 것인지. 세 번째, 샷시를 싸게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 여러분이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는 이 3번이겠죠. 네 번째는 가격도 저렴하게 구입, 시공도 꼼꼼하게, 과연 두 개가 다 충족이 가능한지 이거를 여러분에게 조목조목 꼼꼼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20년 전에 사업을 시작할 때 그때는 LG가 일반 소비자분들이 찾는 시장 점유율이 보통 8, 90% 정도가 LG를 대부분 다 찾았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2023년도는 LG가 한 50% 정도, KCC가 50%, 정확하게 시장을 세분화시키면은 전체를 100으로 봤을 때는 LG가 한 40%, KCC가 한 40%, 나머지 기타 2군, 3군 브랜드가 20에서 20, 한 5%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1군을 왜 LG하고 KCC를 제가 1군이라고 지정을 하고 나머지 대기업이 또 여러 군데 있지만은 그 브랜드는 제가 1군에 넣지 않은 이유는 그 브랜드는 제가 과거에도 많이 견적도 보고 경쟁도 이렇게 해보고 하지만은 LG나 KCC만큼 사실상 비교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시장 점유율도 너무나 약하고 또 판매가 저조하기 때문에 그 브랜드는 제품의 품질도 떨어지고 또 그리고 가격도 실제 견적을 뽑아보면은 제 경험상 KCC만큼 그 이상으로 더 비쌉니다. 예를 들어서 한센, 이건 창호, 우리가 견적을 뽑아봤지만 아주 LG나 KCC만큼 가격이 비쌉니다. 그래서 그 제품들은 아직까지는 LG나 KCC에 미치지 못하고 같이 비교가 되지 않고 과거에 한 15년, 20년 전에도 LG가 시장 점유율이 한 80%에서 90% 정도 됐는데 그동안 LG가 많은 제품이 판매가 되고 독점을 하다 보니까 가격을 너무나 너무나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KCC에게 이제 시장 점유율을 거의 50% 정도를 다 이렇게 내준 겁니다. 사실은 솔직히 정확하게 말하면 LG가 시장에서 신뢰도가 떨어졌다 이 말씀이죠. 가격을 너무나 독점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우리 같은 일반 서민들이 찾는 거는 KCC가 가장 실용적이고 저렴하고 우리가 사용하기 가장 편리하다 이거죠. 가격이 예를 들어서 KCC가 가격이 1,000만 원이다. LG는 기본 1250만 원이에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더 완성창이라고 본사에서 취급하는 창은 더 또 한 35%, 1350 뭐 이런 식으로 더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기 때문에 LG가 너무나 비싸기 때문에 지금 우리 일반적인 서민들이 가장 기밀성도 좋고 그런 단열이나 모든 것이 LG만큼 따라올 수 있는 제품이 KCC를 요즘 가장 선호하고 많이 찾습니다. 그래서 KCC가 우리 일반 여러분에게 가장 맞는 제품입니다. 역시 제가 지금 LG도 취급하고 KCC도 취급하지만은 KCC를 주력으로 여러분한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군 브랜드를 왜 제가 LG나 KCC만 넣고 나머지 현대나 뭐 이건창호, 뭐 한신도 이렇게 뭐 대기업, 중견 대기업이 있지만은 그 업체들은 아직까지 시장 점유율이 적고 LG나 KCC만큼 제품이 따라오질 않고 가격이 그만큼 또 KCC나 LG만큼 사실상 우리가 같이 비교 견적을 뽑을 때 비싸다 이 말이죠. 비싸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 제품은 아직까지는 LG나 KCC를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 제품들은 여기서는 아예 제가 제외를 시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이 가장 우리 소비자분들이 가장 궁금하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샤시를 어떻게 하면 가장 싸게 저렴하게 구입하는 게 이게 최고 관건이겠죠. 이거는 다 간단한 거예요. 중간 유통 과정을 거치지 않고 구입을 하는 게 여러분이 가장 저렴하게 구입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과거에는 보통 여러분이 이제 인테리어 공사를 할 때 전체 통으로 이렇게 맡겼을 때는 <clears throat> 인테리어 업자분, 턴키 업자들이 보통 샤시가 다 같이 이렇게 맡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체를 다 턴키 업자들한테 샤시를 줘버리면은 그 턴키 업자는 샤시만 가지고도 1,000만 원짜리 공사가 나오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10에서 15% 정도를 자기들이 이익을 챙깁니다. 그래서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죠. 그걸 줄 필요가 없는데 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모르고 이렇게 계약을 하면은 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가격을 저렴하게 하려면 일단 턴키 업체를 일단 배제를 시키고, 요즘은 이제 홈쇼핑이라고 선전이 굉장히 잘 돼서 나오죠. 요즘 뭐 lx 하우시스에서 뭐 굉장히 홈쇼핑 송지를 많이 넣기 때문에 요즘은 일반적으로 관례적으로 샤시도 단일 품목으로 소비자분들이 직접적으로 찾는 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게 통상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공장을 직접 운영을 하는 공장 직영 대리점을 찾는 게 여러분이 가장 저렴하게 샤시를 구입하는 방법 중에 하나고, 또 두 번째 제가 여러분한테 또 노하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업체가 마음에 들더라도 무조건 가격만 가지고 결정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가격에 대해서 좀 이렇게 사양이라든지 마음에 드는 업체에게 이런 제품이 있는데 가격이 좀 낮다 이렇게 의논을 하시게 되면은 저희 같은 대리점은 조금 다른 업체보다 공장을 직접 운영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을 조금 낮춰가지고 계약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웬만하면 가격을 다 맞춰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거는 저희 같은 공장 대리점을 안 하고 요즘 이렇게 프리로 하는 흔히 말하는 오야지라죠. 기술자 한 3명, 4명을 데리고 이렇게 공사를 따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가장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시공을 잘 하든 못하든 간에 그 후에 사후 AS가 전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한번 일회용으로 끝난다 이거죠. 책임감이 없대. 그 사람들은 결론적으로 샤시의 구성은 샤시가 원가가 있고 유리 원가가 있고 그 다음에 시공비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서 또 플러스 하나는 회사의 영업 마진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영업 마진이라는 게 회사의 운영을 해나가면서 여러분을 10년 동안 AS 관리를 해주는 그 운영 마진이 있어야지 회사가 운영해 나가는데, 그런 그 오야지 팀을 이루고 있는 한 3명, 4명이 이루고 있는 사람들은 결론적으로 그 영업 마진은 없습니다. 샤시 원가, 유리 원가, 그냥 시공비만 붙여가지고 판매를 하니까 이 업계에서 최고로 저렴합니다. 그 사람을 가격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사람들은 가장 조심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책임감이 없다는 거. 한번 사실을 시공을 하든 안 하든 그 뒤에는 두문불출입니다. 그래서 가장 조심해야 되는 사람이 그 사람들이에요. 가격은 저렴하더라도. 그래서 여러분 너무 가격만 저렴하게 쫓지 말고 가격도 저렴하면 하고 시공도 꼼꼼하게 할 수 있는 업력이 오래된 경험이 풍부한 저희 같은 창호의 정석 선진을 찾아야 됩니다. 창호업계에서의 거의 <clears throat> 창호 전문 시공으로 봤을 때는 거의 선두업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창호업계에서 시작한 지가 한 20년 정도 되었으니까 제가 시공 건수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누적 건수가 한 5천 건 정도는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요즘은 이제 그렇게 시공을 많이 하진 않고 가격도 저렴하고 꼼꼼하게 하고 이제 판매를 많이 시공하는 것보다 정성을 다해서 하는 그런 식으로 제가 전략을 바꿔왔습니다. 공장을 직접 가지고 있는 그런 대리점을 찾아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이 가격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방법입니다. 이걸 가장 여러분께서 잘 명시하시고, 자, 네 번째, 가격도 저렴하게 하고 시공도 꼼꼼하게 두 가지를 충족할 수 있는 이런 업체는 잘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여러분들 견적을 받아가지고 적정한 선에서 합리적인 가격을 받아가지고 맞춰줄 수 있는 가격, 이거를 여러분이 잘 판단하셔가지고 견적을 여러 군데를 뽑으셔가지고 저희 같은 창호의 정석 선진을 만나시면은 아주 가격도 저렴하고 시공도 아주 꼼꼼하게, 그거는 여러분이 직접 한번 해보시면은 아, 과연 제 영상의 말이 맞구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 네 가지 주제를 설명을 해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또 주제를 가지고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창호의 정석 선진입니다.